안녕하세요, 김대환입니다. 미국 대선이 주요 화두로 떠오르며 세계적인 부자이자 도지코인의 지지자 일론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선 후보의 행보 덕분에 점점 더욱 많은 투자자들이 밈코인으로 몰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론머스크가 트럼프와 만나서 암호화폐 정책을 논의하고 트럼프가 일론머스크를 암호화폐 정책 고문으로 선정할 수 있다는 루머가 퍼졌던 적이 있었죠. 머스크는 트럼프와 논의를 한 적이 없지만 암호화폐가 정부에서 국민에게 권력의 중심을 옮길 수 있을 것이라는 트위터 게시물을 남긴 것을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해당 발언을 통해 일론머스크는 트럼프의 암호화폐 친화적인 정책을 지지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트럼프의 밈코인들과 일론머스크의 밈코인으로 잘 알려진 코인들이 가격이 엄청난 폭등세로 이어지기도 했죠. 또한 트럼프와 함께 진행하는 town hall meeting을 일론머스크가 운영 중인 트위터에서 중계하기로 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일론머스크와 트럼프 둘의 관계가 정말 누가 봐도 심상치 않음을 짐작할 수 있는데요. 이처럼 일론머스크와 트럼프 모두 암호화폐를 지지한다고 볼 수 있는 행보를 계속해서 드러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다들 아시다시피 일론머스크는 도지코인을 개인적으로 좋아한다고 언급하였으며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결제 수단으로 도지코인을 도입할 것이라고 예고하기도 했었죠. 이 때문에 당시 도지코인으로 매수세가 몰리면서 도지코인의 가격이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런 일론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하고 트럼프는 암호화폐를 지지한다고 밝히면서 대선 후원금으로 코인을 받고 있는데 그 코인 중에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와 같은 밈코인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러한 밈코인들도 대선 후원금으로 받는다는 소리는 밈코인이 더 이상 장난으로 만들어진 코인이 아니라는 소리죠. 실제 메이저 알트코인들과 유사한 길을 갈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실제로 최근 게리 겐슬러 미국 증권거래위원장이 CNBC 인터뷰에 나가서 봉크코인 ETF와 관련한 질문에 대답할 수 없다라고 밝혔는데요. 만약 밈코인의 가치를 정말 좋게 보지 않았다면 이더리움과 리플 ETF를 묻는 질문과 같은 대답을 할 이유가 없다는 소리죠. 특히 기사를 보시는 것처럼 적절한 정보 공개가 이루어지면 봉크 등의 밈코인도 허용 가능한 투자 수단으로 간주될 수 있다고 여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도 설명해드렸다시피 만약 밈코인 중에 가장 최초로 ETF 승인이 된다면 이미 테슬라의 결제 수단으로 쓸 것이라는 일론머스크의 발언과 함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도지코인이 ETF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만약 도지코인 ETF가 출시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밈코인의 특성상 지난 불장의 고점은 아주 우습게 돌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지난 고점이었던 556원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하게도 ETF 소식이 전해지게 된다면 도지코인에서 파생된 밈코인들, 시바이누, 페페 코인과 같은 밈코인들의 상승도 무조건 도지코인을 따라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이더리움 생태계 내에 있는 밈코인들의 순환매가 계속해서 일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또한 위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일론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한다는 소식에 일론머스크를 패러디한 밈코인 일론의 급등이 나온 것처럼 트럼프가 선거에서 사용한 문장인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라는 문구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마가코인은 해당 발언 이후 300% 이상 폭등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마가코인 역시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출시된 밈코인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후원금을 많이 낸 암호화폐별로 더 많은 지원을 해줄 것이라는 의미고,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시겠지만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는 하나라고 볼 수 있죠. 한마디로 사람들의 관심으로 가격이 결정되기 때문에 후원자들의 수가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때문에 이번 후원 정책에서 가장 유리한 포지션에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현재 시장의 움직임 역시 조정을 주며 기대감과 실망감을 동시에 품고 있는 모습이기도 한데요. 아무튼 도지코인이 기존 밈코인의 한계를 극복하고 ETF 승인이라는 결과가 나온다면 더 이상 밈코인에 얽매이지 않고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수 있겠죠. 또한 도지코인의 창시자인 빌립 마커스가 자신의 커뮤니티에서 도지코인 ETF에 대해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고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암호화폐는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인정하겠다라는 법안의 이슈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현재 SEC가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암호화폐들을 증권으로 규제했는데 해당 법안이 이제 완벽히 통과가 된다면 이제 더 이상 규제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는 소리죠. 이제 정치권에서도 본격적으로 암호화폐와 관련된 이슈를 다루는데 하루빨리 우리들의 기다림이 보상을 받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가상자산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 아주 잠깐 1분 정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솔직히 제가 오늘 얘기 드리는 것 다 이해하셨을까요? 단어 하나하나 설명드려도 아직 감이 안 잡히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고 하는 사람들 보면 정말 감이 좋아서 돈을 벌었을까요? 사실 다들 코인에 대해서 분석하고 공부했기 때문에 돈을 버신 겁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처음 코인 하시는 분들은 인터넷, 뉴스, 지인 추천으로 코인 투자를 하시죠. 그렇게 몇천 원, 몇만 원 오르는 거 가지고 수익을 봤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큰 수익을 번 사람들은 계속 공부했기 때문에 좋은 정보를 선택해서 수익이 난 겁니다. 코인 이론 솔직히 공부하기 어려우시죠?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나 외부 유료 강의 듣자 하니 딴소리 하거나 공부방에 초대하거나 혹은 어려운 말만 많이 하죠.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코인에 대한 책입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할 때 배운 내용들이 하나하나 잘 정리된 책입니다. 현재 인터넷에서 3만원대에 판매되고 있는 책입니다. 제가 공부할 때 너무 많은 도움을 받았던 책이어서 저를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010-4351-1702 이 번호로 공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구독자이신지 확인하고 바로 배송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사비까지 드리면서 책을 보내주냐 하시는 분들에게 미리 답을 드리자면 저도 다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보내드린 겁니다. 홀더분들 오락가락하는 차트 보면서 싱숭생숭 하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잠깐의 하락세에도 불안하고 힘들었던 저를 알기 때문에 도와드리는 겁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제가 왜 선물해드리려고 하는지 아실 겁니다. 의지만 있으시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쉽게 배워보실 수 있습니다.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은 010-4351-1702, 010-4351-1702 이 번호로 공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구독자이신지 확인 후 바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제 마음과 노력이 구독자분들께 닿았길 바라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